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 제가 도전한 쿠지는 이번에 새로 나온 나히아 you're next입니다. 상품으로는 A상 미도리야 피규어, B상 바쿠고 피규어, C상 줄리오 간디니 피규어, D상 안나 피규어, E상 빅타월, F상 아트타월 전 십 종, G상 러버코스터 전 십 종, H상 일러스트 보드와 스티커 세트 전 십 종, 라스트 원상은 다크마이트 피규어입니다. 저의 wish는 A상, B상, D상인데 과연 뽑았을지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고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위에 하셔서 삼만 이천 원이고 저희 휴대폰 번호 입력하시면은 포인트 적립되고
포인트는 뭐에 쓸 수 있어요?
칠 퍼센트씩 적립되셔서 오천 원부터 현금처럼 이용, 이용, 이용.
오! 에이?
오, A, A 상품처럼 A, E,
바로 와, E,
쿠폰은 저희 안 써서 수신동의 안 해주셔도 됩니다.
F,
E.
키홀더, 빨간 여기 키홀더
R,
도와드릴까요?
G,
침대에서 들어가서 그거 빼는
H,
보라색이고 하늘색.
G,
거기 하늘색 다른 색깔은 없어요, 슬리브가?
아, 이게 그 번호대로 색깔이 따로 있는 거여서 교환은.
아, G, L, G, 아, H, 아, H, F, H, 아이고, G, 제발, 아.
어떤 거 원하실까요?
저는 B상이나, 네, B상이나 D상, 일단은 아무거나.
이상, 그쵸. 이상. 아,
네, 네, 네.
그리고
T, 아, 야, H, R, 아이고. 아, 아, 오, D.
오, D, D, 오, D, D, 한, D, 오, D, 아, D, D.
오! 오! D, 아, D만 나오면. F, G, 제발, G, 아, 이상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두 개, 진짜 다, 진짜 두 개인데.
네. 아, 제발. 다섯, 여섯, 일곱. 아, F, H. 오, B요! 드디어! 와, 감사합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H, 와, 다행이다. F,
그,
F, H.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이죠? 그때 개봉하는 히로아카 극장판 기념 쿠지로 나온 거를 리뷰를 해볼 건데, 쿠지 이름은 나히아 you're next라고, 피규어를 보면은 B상 바쿠고랑 A상 뭐 미도리야는 사실 원래 주인공들이니까 알고 있었던 캐릭터인데, 이 D상은 안나라고 이번에 새로 개봉하는 극장판 오리지널 캐릭터, 어, 캐릭터라서 저도 사실은 이게 무슨, 제가 무슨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뭐 어떤 역할인지 모르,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를 위시라, 위시로 생각했던 이유가, 이 B상이나 D상이 뭔가 그 실제로 피규어를 보진 않았는데 이 박스 아트만 봐도 되게 애니매틱하게, 그러니까 도색을 그렇게 잘 해줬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A상이나 이런 거보다 B상 바쿠고가 너무 좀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고, 또 가서 확인을 했는데 D상 요, 요 안나라는 애는 또 팔십 장 중에 한 개밖에 어, 없어가지고 어, 사실은 뭐, 뭐 극장판도 아직 안 받겠다, 뭐 크게 애정은 없어서 그냥 안 뽑아도 어,
아, 진짜? 음. 음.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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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한 개. 대박, 대박.
상관없었는데.
상관없었는데 그래도 D상이 나와줬, 어, 나와줬네요.
<laughs> 뽑아버렸네. <laughs>
그리고 C상도 줄리오 간디니라는 캐릭터인데 걔도 이제 극장판 오리지널 캐릭터.
음.
근데 걔는 또 보니까 팔이랑 얼굴 헤드 파츠 교체를 할 수 있는 부품이 또 있더라고요.
음. 대박, 대박.
그래서 그것도 사실은 <laughs> 뽑고 싶었지만 말씀드렸듯이 극장판 오리지널 캐릭이라 크게 뭐 애정이 생기거나 그런 게 없어서 그냥 뭐 없는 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음.
음.
으.
일단은 하위상 먼저 리뷰를 해볼게요.
네.
일단 제일 하위상은 H상인데 이게 이렇게 일러스트 보드라고 여기 미도리야, 미도리아가 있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 음, 어쨌든 이 모양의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오. 아, 이거, 어, 그거다. 딱 이렇게. 으.
그래서 여기는 You're Next라고 영화 제목, 그리고 이즈쿠 미도리야.
음. 음. 오. 영화 제목이 그거구나.
어, 영, 어, 영화 제목이 쿠지 이름이야.
똑같구나. 쿠지 이름이랑 똑같구나. 음.
You're Next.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바쿠고.
자, 끄고.
음, 뒤에도 이렇게 바쿠고 사진 스티커가 있습니다.
음.
음.
멋있다, 멋있어.
다음은
아, 얘 걔잖아.
토도로키 쇼토.
응.
얘가 이제 그 아빠가 불 쓰는 엔데버라고, 어.
응. 맞아. 반인 반마.
에?
<laughs> 반, 반냉 반열.
반인 반마? 음.
<laughs>
어쨌든 그 친구 쇼토입니다.
좋다.
음.
내 식감 안녕?
다음은 짠! 얘가
걔, 마이트, 올마이트.
어, 올마이트.
근데 못생겼다.
얘가 이제 이거를 뭐라고 하지?
아,
무슨 폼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산 피규어는 머슬 폼이라고, 얘가 그 딱 힘을 쓸 때, 어, 이렇게 하고, 머슬 폼이 아닐 때, 아닐 때는 이렇게 얘가 병, 어, 엄청 병약해져.
아, 아, 맞다, 맞다. 평소 모습이야? 어. 오, 진짜 너무 병약해 보인다.
어. 그리고 다음은 짠! 이제 어, 극장판 오리지널 캐릭터 안나.
음, 걔네, 디상. 안나.
음.
예쁘다.
음.
음, 예쁘시네요.
짠, 안나. 그리고 다음은 짠! 간디니, 줄리오 간디니. 얘가 어, 내가 알기로는 얘네 둘이 남매거나, 얘네 둘이 남매거나 아니면은 좀 집사?
아,
얘가 집사? 뭐 그런 느낌? 얘를 막 아, 안나를 아가씨라고 부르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줄리오 간디니.
아, 진짜? 음,
그리고 다음은 짠! 이렇게 어, 그 삼 인방 시, 어, 신흥강자 주인, 주인공 삼 인방 이렇게 있고, 스티커는 미도리야, 바쿠고, 쇼토까지 이렇게 스티커가 있습니다.
삼 인방이네요. 음, 주인공 삼 인방. 으, 으, 맛있다, 맛있다.
그리고 다음은 짠! 얘가 이제 빌런.
아, 아, 진짜?
어, 다크마이트.
아, 나 올마이트인 줄 알았어.
그치?
어, 완전, 어, 응.
그러니까 올마이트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진짜 비슷하게 생겼지.
오, 진짜.
음.
이게 라스트 원상이 얘지.
어, 라스트 원상이 얘인데, 근데 라스트 원상은 이렇게 비열하게 안 생기고 되게 어, 진짜 올마이트 좀 친동생 느낌으로 좀 정의롭게 생겼는데, 어, 나도 그거를 보고 어, 올마이트가 무슨 다른 폼이 있나?
아, 응. 엄청 멋있게 나왔던데? 그치? 어, 완전 멋있던데?
막 이런 생각에 사실 라원상도 구해서 그 올마이트랑 같이 놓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빌런이어서 좀 고민 중에 있어.
<laughs> 아, 음, 음, 음. 그니까, 그니까. 어, 빌런이었어? 아,
그리고 그것도 크기가 마스터라이즈 뭐 엑스트라인가 그래서 엄청 커.
응. 응, 어, 음,
이십구 센티미터인가 삼십 센티미터니까 엄청 큰 사이즈여서 좀 고민이 됩니다, 얘는.
음. 멋있게 멋있던데.
음, 그래서 얘네들. 다음은 짠!
오,
음, 다크마이트.
오.
확실히 일러스트는 비열해 보이긴 하죠.
그니까. 그래도 그냥, 그냥 올마이트 같아.
음, 올마이트 같긴 한데 뭔가 더 올마이트보다 사각지지.
<laughs> 맞아, 맞아.
음.
그런 거.
그리고 이, 이 옷도 올마이트가 예전에 좀 입었던 그 코스튬, 어, 히어로 코스튬이라.
그니까 완전, 음, 비슷해 보이는 것 같아, 그래서.
음, 맞아, 맞아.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이거는 뭐 잘 안 보이는데, 어, 이렇게 줄리오 간딘이랑 안나 같이 있는 모습입니다.
아, 우,
이렇게 해서 H상을 열 개 뽑았는데 또 총 열, 십 종이야.
어, 오.
그래서 중복 없이 일단은, 어, 다 가져왔습니다.
다 가져왔네요. 좋습니다.
다음은 G상! G상은 이 러버코스터인데 러버코스터도 총 십 종인데 또 열 개를 뽑아서 중복 없이 다 가져왔습니다.
오, 오, 대박, 대박.
첫 번째는 짠! 미도리야 코스터입니다.
음, 이들이야, 귀엽다.
음, 그니까 짠! 뭐 뒷면은 이렇게 그냥 투명한 그걸로 돼 있네요.
음, 그러네.
그냥 앞면만 이런 게 있는 걸로.
<laughs> 응,
근데 너무 이미지를 너무 복붙했다.
그러게, 다 똑같아.
어, 타월도 이거고, 어, 일러스트 보드도 다 그냥 이 그림에 스티커도 <laughs> 이거라서 너무 좀 다양성이 없네요, 이번 거는.
맞아. 뭐든. 그러게. 좀 그렇다. 그러네요.
다음은 짠! 바쿠고!
음.
바쿠고도 봐, 똑같아. 그냥.
그러니까, 다 똑같아 버려.
음. 다 똑같아. 좀 하위상은, 어, 재미가 없네.
예. 좀 다른 이미지를 해주지.
이번 거는 랜덤도 없고 그래서.
맞아, 맞아. 랜덤이 재밌는데.
그니까. 다음. 다음은 짠! 쇼토! 얘도 <laughs> 똑같습니다.
<laughs>
일러스트 보드랑.
다음은 쇼토고, 그 다음에는 짠, 올마이트. 예, 올마이트.
오, 얼마이?
이게 그래도 이 옆에 이 틀은 저거 필름으로 씌워놓은 것 같아.
음, 음, 그렇네. 음.
그리고 여기도 구멍이 뚫려 있는 거 보니까, 근데 여기 뭐 보통 그 고리도 같이 주는데 이거는 안 줬네.
오, 그러게.
보내네.
응.
음. 다음은 짠!
으, 으.
얘는 다크마이트. 아, 근데 진짜 이미지를
<laughs> 너무 이, 너무 일을 대충 그랬습니다.
음. 그니까 다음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안나, 안나와 간디니, 줄리오 간디니.
안나. 와, 근데 어떻게 종류별로 다 뽑았냐?
그니까.
대단하다.
으.
우,
짠. 이거는 같이 있는 거.
그렇네.
어, 간디니랑 안나가 같이 있는 겁니다.
으.
음. 그리고 미도리아와 다크마이트.
오, 둘이 싸우나 보다.
음. 음, 둘이 이제 대-, 그러겠죠.
싸우겠지, 당연히. <laughs>
그리고 이거는 좀 마음에 드는데, 짠!
응. 으,
이제 여기 마이 히어로 아카데미아 더 무비 You're Next.
으, 좋다, 좋다, 좋다.
그래서 이거는 영화 그 뭐지?
제목.
어, 제목이랑 이거를 코스터로 만든 것 같습니다. 음.
우.
다음은 F상. F상은 타월인데, 타월도, 타월은 또 여덟 개를 뽑아서 일단은 중복 없이 갖고 왔고, 근데 타월도 뭐 이미지가 <laughs> 다 똑같, 어, 다 똑같아서 일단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음. 와, 대박. 응. 다 똑같아? 야.
첫 번째 미도리아. 이것도 뭐 다 똑같죠.
음. 응. 크리스마스 느낌 나.
이게 뒷면은 뭐 이렇게 돼 있고
응. 그 크리스마스 트리.
<laughs> 머리가?
어, <laughs> 크리스마스 느낌 나지.
<laughs> 그러게. 아니.
<laughs>
그리고 바쿠고.
바꾸가.
음, 바쿠고도 똑같이 돼 있습니다.
음.
뭐 배경도 똑같은 것 같아.
그래도 좀 다르네. 봐봐, 봐봐. 여기 빨갛게, 맞아. 강조해놨잖아, 강조.
야, 나 똑같은 거지.
<laughs>
그 다음 짠, 쇼토.
으, 멋있다.
그래?
어,
그러니까 뭔가 여기가 그림자 때문에 화상으로 안 느껴진다.
어, 봐봐. 그치? 응, 응, 멋있다, 멋있어.
음. 그리고 올마이트.
오, 올마이트도 멋있는데?
이게?
어, 나는 오히려 러버, 러버참?
어, 러버코스터?
그것보다 이, 어, 러버코스터보다 이 타월에 그려져 있는 이 아트가 더 멋있어.
응. 어, 그래?
응.
음. 봐봐, 코스터 명함이 있네.
명함 있네? 아, 명함이 있는데, 어, 아, 근데 이게 카메라에서는, 아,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진하잖아.
음. 음.
뭔가 이렇게 딱 더 극명한 그런, 극명한 느낌.
아. 아하. 완전 똑같고.
<laughs>
다음은 짠! 다크마이트. 음, 다크마이트가 있는 타월.
으. 어, 눈썹이랑 멋있다.
그래? 나는 근데 얘 확실히 코도 좀 이렇게 넓다란 게 그냥 올마이트 이 머리색만, 머리색이랑 스타일만 닮았지 보면 볼수록 올마이트 안 닮은 것 같아.
그래?
라원상이 진짜 닮았어.
그니까.
응.
나온상 실제로 보고 싶다.
그니까. 그리고 다음은 짠! 또 코스터에 있던 이 삼인방 똑같이 또 있습니다.
우. 근데 색감이 예쁘다. 예뻐. 예뻐, 예뻐.
그래?
응.
하긴 뭔가 그 딱 얘네들 대표하는 색이니까 어, 초록색, 얘는 주황색, 얘는 파란색.
그치? 색깔, 오. 우와. 너무 예쁜데요?
음.
우.
다음은 짠! 올마이트와 다크마이트.
으. 우.
아, 또 이런 거 보면은 또 다크마이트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드네.
어. 어. 그 피규어가?
음.
그러게.
<laughs> 마지막으로 짠!
헤헤.
줄리오 간디니와 안나. 이렇게 여덟 종을 가져왔는데 나머지 두 종은 똑같이 이 안나 하나랑 이 간디니 하나 이렇게 있는 타월이라서 음, 내가 잘 모르는 애들이라 그냥 걔네 둘 빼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아, 진짜? 아. 아. 잘했습니다.
오.
우.
다음은 이제 상위상, 상위상 이상을 한번 볼 건데, 이게 이제 여기 아트 보시면은 지금 나와 있는 그 모든, 어, 등, 등장인물이랑 좀 주요 인물들 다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펴서 보여드릴게요.
음. 등장인물. 오.
짠!
으.
오, 어, 여기는 미도리야랑 바쿠고, 쇼토, 올마이트, 간디니, 안나, 마지막으로 다크마이트까지.
여기서부터 끝에서부터. 으. 와. 오.
음, 와, 음, 일단은 확실히 수건이 크기는 크네.
우와. 멋있다, 멋있어. 응. 그니까.
완전 큰데, 아, 뭔가 수건? 수건이라고 하기에는 어, 부들부들하지도 않고 좀 엄청 얇은 수건.
맞아. 재질이 별로야. 그니까.
음.
이런 거는 그냥 전시하는 용도로 해놓은 것 같아.
아, 시, 실제로 사용하는 게 아니고.
아, 사용하는 용도는 아닌 것 같아.
음, 어쨌든 이상은 빅타월.
빅타월.
다음은 이제 피규어 리뷰를 해볼 텐데 A상, B상, D상 이 순서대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A상. A상은 미도리아인데, 미도리아는 근데 사실 워낙 많이 나왔어서 음.
음.
으쌰.
우와!
우와.
으.
예.
아, 오, 그래도 이것도 실제로 보니까 색감이 좀 좋습니다.
멋있네. 그니까. 오.
짠! 와.
유.
근데 이것도 실제로 보니까 도색이 굉장히 훌륭하구만.
응. 완전 멋있는데?
어, 눈동자 색도 되게 이쁘게 칠해져 있고,
응. 오. 진짜 예쁘다. 그리고 머리색도.
음, 어, 머리색도, 음, 뒤에 이런 찢겨진 망토라던가
머리 색깔도 너무 예뻐. 와. 응. 너무 멋있다.
장갑,
와.
그리고 이 신발, 신발도 또 똑같이 신발끈도 다 표현이 돼 있고,
응. 와. 멋있는데?
음, 여기 마, 마스크까지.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laughs> 나도 기대 안 했는데.
확실히 실물로 보는 게 이런 진짜 애니메이션, 어, 아니, 아니, 이런 도색이 진짜 애니메이션 도색한 느낌이야.
와. 그 접힌 거, 접힌 거? 어. 아, 진짜 똑같아?
어.
오.
진짜 어떻게 이렇게 했지?
와, 완전 멋있다.
음.
나는 그 저번에 우리 처음에 나이 한 거 있지?
음.
그거 피규어보다 훨씬 멋있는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그거 완전 좀
그거는 솔직히, 음, 이거는 진짜 다리 받침대가 원래 같이 들어있는데 사실 다리 받침대를 안 껴도 혼자서 자립도 엄청 잘 되고, 미도리야 피규어가 사실은 저번에 뽑은 거랑 얘랑 두 개밖에 없는데 얘가 일 등!
너무 없어 보이는데. 근데 완전 멋있어. 응, 그니까. <laughs> 맞아.
음, 그리고 저번에 뽑은 건 이 등.
<laughs> 걔는 너무 좀 허접해 보였어.
맞아.
<laughs>
어쨌든 그래도 얘는 이번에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어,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니까 완전 멋있는데 나도? 응. 그니까.
음.
오, 멋있다 멋있다.
다음!
땅!
다음은 바쿠고.
바쿠고.
나는 얘도 진짜 이 얼굴도 그렇고 색감이라던가 이런 게 너무 진짜 애니메이션에서 그대로 나온 느낌이 들어서, 어, 도, 그니까 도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쿠고는 일단 위시였는데 사실은 이 바쿠고를 뽑을 때까지 하기는 했- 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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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것도 왠지 멋있을 것 같아. 오, 했어?
어.
아, 이게 일 등 씨였네.
<laughs> 어.
<laughs>
나 미도리야 별로 안 좋아하나 봐.
그런가 봐.
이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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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뒤에 뭐 날개 같은 것도 있어서 조금 크다. 아니 근데 더 큰 것 같은데?
그러게. 사람 자체가 더 큰 것 같아.
오, 그니까. 짠! 바꾸고, 와, 얘도 진짜 역시 엄, 엄청 멋있어.
오. 응, 멋있다, 멋있다. 진짜.
얼굴도, 오, 확실히 포스가, 포스 있고, 뒤에 이것도 뭐 잘 꽂히기는 하는데 좀 여기 연결 부위가 약해서 꽂다가 어, 잘못하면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히 꽂아주시면 되고요.
와. 그니까. 응. 응. 아, 부러질 것 같아? 응. 응.
그리고 어, 코스튬도 이렇게 손에 그 수류탄, 수류탄 모양의 그 코스튬이랑 허리에는 그 수류탄도 있고, 무릎 보호대랑, 오,
우와. 어, 그니까. 와, 완전 멋있다. 평소에 이렇게 수류탄을 차고 있어? 이렇게?
어, 이, 이게 바쿠고 코스튬이야.
응.
그 히어로 코스튬.
와. 오, 완전 멋있는데?
음, 그니까.
응.
그리고 신발도 이거 <laughs> 찍찍이 이거 하면 신발 벗겨질 것 같아.
그니까. 한번 빼봐.
안 돼. <laughs> 와, 멋있다, 멋있어.
<laughs> 진짜.
이것도 솔직히 나는 저번에 그 비상 그, 그거 한 개 있는 거, 그거는 멋있긴 해도 뭔가 좀 난잡스럽다고 생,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깔끔하게.
응. 어, 응. 아, 응. 그니까 오히려 더 포스가 있네.
음.
아니, 근데 요- 이번 거는 뭔가 유난히 박스 아트가 별로 멋이 없게 나온 것 같아.
음. 그래? 나, 나 바쿠고는 난 박스 아트도 멋있다고 생각했고 미도리아가 좀 그런 느낌이.
그렇지 않아? 실제로 보면 더 멋있는데. 어, 멋있었어? 어. 그니까, 그니까.
어.
음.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멋있었지.
둘 다 멋있다, 둘 다 멋있어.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미도리아와 바쿠고.
와. 괜찮은데?
확실히 어 근데 미도리아가 좀 더 작기는 작네.
응. 진짜.
음, 어 근데 이렇게 놔두니까 진짜 멋있다.
그치?
어.
와, 진짜 멋있어.
오.
와.
다음. 짠! 마지막은 영화 오리지널 캐릭터인 안나.
안나.
얘는 사실 얘도 근데 박스 아트가 말했듯이 뭔가 진짜 도색이 되게 이쁘게 잘 됐어서 어, 그래서 비상도 사실은 뽑고 싶긴 했는데 한 개밖에 없다는 거 알고 그냥 포기 했는데 그래도 비상보다, 어, 비상보다 일찍 나왔다 얘가.
응, 맞아. <laughs> 나와버렸어? 대박, 대박.
음. 얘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어. 얘랑 같이 끼는 게 있었.
으아! 짠! 와, 얘는
음.
치마, 치마도, 음, 그리고 엄청 묵직해.
공주님이다, 공주님. 아, 진짜?
제일 무거워, 제일.
와.
오. 짠! 야, 도색이 너무 잘 됐다.
우. 완전 예뻐, 완전 예뻐.
음, 와, 얼굴도, 얼굴도 이쁘고, 여기 이 리본.
헉, 와, 진짜. 그니까. 어, 리본도 너무.
눈, 눈 도색 봐.
그치? 응.
어, 그리고 목에 이게 상처야?
와, 목걸이 아니에요?
아, 목걸이야?
목걸이 줄 알았는데.
음, 대박.
목걸이, 목걸이.
너무 괜찮네.
진짜 예쁜데? 완전?
뒤에
우와. <gasps> 머리카락도 진짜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머리카락 도색도 이런 식으로 다 돼 있고, 이런 코르셋처럼, 어, 옷도 코르셋처럼 뒤에 사실 잘 안 보이는데도 다 신경을 써준 게 느껴지고, 여기도 장미꽃 이런 것도 다, 와, 대박이다.
음, 음, 그렇네. 음, 그니까. 와.
그리고 밑에 이제 치마 문양, 여기도 문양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야, 괜찮네. 아, 그 C상 그 걔도 한번 보고 싶기는 하다, 실제로.
음. 그치, 그치.
아, 걔도 사실 박스 아트가 좀 별로여서 그냥, 그냥 좀 피규어스럽게 생겼어서 아, 뭐 저거는 굳이 안 뽑아도 되겠다 싶었는데 막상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또 다르네.
어, 음. 아, 진짜? 아, 음, 음,
미도리야도 그런 것처럼 대박이다.
음. 완전 멋있어, 완전. 옷 완전 예뻐.
음, 어쨌든 안나 오리지널 캐릭터입니다.
이야, 진짜 잘 나왔다.
짠! 와, 진짜 피규어 이렇게 같이 놔두니까 진짜 멋있다.
오, 진짜 멋있다, 멋있다.
오,
와, 근데 진짜 퀄리티가, 이번 퀄리티가 진짜 좋아.
이번 거는 진짜 퀄리티 좋은 것 같아요. 피규어 퀄리티.
응, 진짜.
실물로서는 진짜 거의 열 손가락, 열 발가락 안에 들 정도.
응.
<laughs> 어쨌든 진짜 마음에 드는 피규어.
<laughs> 뭐야? 진짜. 아니, 나는 이 캐릭터는 진짜 사실 처음 봤잖아.
안나?
어, 그러니까 알지도 못하는 캐릭터인데도 그냥, 아, 너무 잘 나왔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어. 아. 어, 맞아, 맞아. 나도 솔직히 예고편만 보고 아직 개봉을 안 했으니까 얘가 뭘 하는 앤지 이름만 알고, 어, <laughs> 그냥 히로인인 것만 알았는데, 야, 그래도 피규어는 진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치? <laughs> 그니까, 그니까. 맞아, 맞아. 응. 그 생긴 것도 모르는데. 어, 어. 그니까.
얘 안나뿐만이 아니고 바쿠고랑 미도리야도 진짜 실물로 보면은 엄청 만족하실 거예요, 아마.
와. 응. 완전, 완전. 응. 맞아, 맞아.
근데 비교 대상은 그 전에 저희가 했던 그 제일복권어 그 쿠지라는 거, 그거랑 비교했을 때 훨씬 만족도가 높다.
응. <laughs> 하긴, 하긴. 맞네. 맞네, 맞네. 맞아, 맞아.
다른 피규어는 잘 모릅니다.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이렇게 저희가 이번에 새로 나온 나히아 극장판 쿠지를 해봤는데요. 사실 이게 저희 나라는 십일월 이십일에 개봉이라 아직 미개봉 상태지만 뭐 북미라던가 일본은 진작에 개봉을 했어서, 어, 북미가 아마 팔월에 개봉했나?
아, 아, 진짜?
그렇고 일본은 더 일찍 아마 개봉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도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상영을 한 적이 없어서 저희도 당연히 못 봤고, 그래서 이거를 할까 말까 사실 고민도 많이 했고 캐릭터도 잘 몰라서 아, 이거를 어떡하지 했는데 막상 또 뽑고 보니까 어, 너무 잘 뽑은 것 같고, 어, 극장판도 뭐 당연히 볼 거고, 이제 라스트 원상도 극장판을 일단 보고 그, 어, 다크나이트의 그런 그 임팩트나 이런 걸 보고 올마이트 옆에 있을 자격이 있는지 당연히 악당이니까 물론 자격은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그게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보고 구하던지 아니면은 구하지 않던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헉, 음, 그렇네. 맞아, 맞아. 응. <laughs> 잘 뽑은 것 같아. 진짜. 음, 음. 맞아, 맞아. 역할을 보고. 아, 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좋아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